아, 저는 오늘 인제의 방태산에 왔습니다. 아, 원래는 미산교에서 산행을 시작해서 깃대봉을 거쳐가지고 주곡봉을 해서 구룡덕봉, 매봉령으로 해서 적가리골로 하산을 하려고 그랬었는데요. 지금 하도 차량이 밀려가지고 너무 도착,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아, 휴양림에서 방태산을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이 단 폭포는 이따가 하산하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가을에 제가 여기서 데크에서 일 박을 했던 곳인데요. 단풍이 아주 환상적이었습니다. 자, 이곳에는 이제 데크가 있고요. 옆에 주차를 갖다가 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캠핑을 갖다 하기에 아주 적합한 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계곡이 있어가지고 또 시원하게 물선봉도 할 수 있고 아주 훌륭한 여름철의 휴식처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뭐 계절적으로다가 이런 것은 아닌데 그래도 어, 텐트가 지금 몇 동이 쳐져 있네요. 지금 자연휴양림 마지막 주차장도 지금 만차인 것 같아요. 길가에 차를 많이 세우는 거 보니까 마지막 주차장, 소형 차량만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도 지금 만차입니다. 예.
자, 등산로 초입인 숲을 들어서자마자 아주 칠월에 실벽의 숲과 나무들은 아주 싱싱하고 푸르릅니다. 지금 왼쪽 계곡에서는 계곡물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는데요. 이게 습하지도 않고 산행하기 날씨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방태산 계곡에서 제일 아름답다고 할 수 있는 이 아주 아담한 폭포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경치가 대박입니다. 야, 여기가 과연 사람이 사는 곳인지 선녀가 사는 곳인지 신이 사는 곳인지 헷갈릴 정도로다가 경치가 아주 뛰어납니다. 이 아래에는 아주 널따란 암반 위로 진짜 은구슬 같은 물들이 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갈림길인데요. 왼쪽으로 올라오면은 매봉령으로 해가지고 구룡덕봉, 주걱봉으로 오르고, 오른쪽은 바로 주걱봉으로 직등하는 길입니다. 아, 왼쪽은 바로 적가리골입니다. 산님들이 대부분 매봉령, 구룡덕봉 방향으로 떠나고요. 아, 몇 사람만 지금 방태산 주걱봉으로 다 직등하는데요. 뭐 어차피 뭐 휴양림을 기점으로 원점 회귀 코스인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약간 힘들더라도 직등을 해가지고 하산을 구룡덕봉과 매봉령으로 하면은 훨씬 더 경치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북쪽에 오대산과 설악산 쪽을 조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주걱봉으로 직등하는 어? 코스를 권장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계곡을 따라서 널널하게 따라왔는데요. 이것부터는 이제 계속 정상 갈 때까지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저기 이제 된비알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아주 느긋하게 산행을 안전대로 진행해야지 됩니다. 야, 이제 드디어 코가 땅에 닿을 정도의 가파른 나무 계단길이 이어집니다. 야, 나무가 뿌리씩 뽑혔네. 제가 원래 잘 안 쉬는데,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한 오 분 정도를 쉬었어요. 지금 계곡길을 버리고 올라온 지 지금 사십 분 되는데 계속해서 지금 가파른 오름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온몸이 땀으로 샤워를 해가지고요. 뭐 속내에는 물론 티셔츠까지 머리까지 모자까지 완전히 지금 다 젖었습니다. 아, 이제 저 위에 주능선이 이제 보이네요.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한 시간 한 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휴양림 주차장에서, 대형 주차장에서, 아, 웬만하면 내가 안 쉬는데 올라와서 한번 꺾었습니다. 이곳에서 주억봉까지는 영 점 사 킬로미터인데 저 앞에 지금 주억봉이 가스가 찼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왕복 영 점 팔 킬로미터를 다녀와가지고 부영덕봉을 거쳐서 매봉역으로 하산을 하는데, 일단 방태산 정상 주억봉 또는 주곡봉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정상석, 방태산 돌로 되어 있는 정상석이고, 요 아래에 이제 나무로 된 정상목이 있습니다. 방태산 주억봉입니다. 아, 여기까지 자연휴양림 주차장에서, 대형 주차장에서 두 시간 칠 분, 예, 두 시간 칠 분이 걸렸습니다. 아, 지금 북쪽으로다가 이렇게 가리산이라든가 귀뜨기청봉, 설악산, 전봉산, 아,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 가스가 차가지고 지금 오리무중입니다. 볼 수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이 코스 올라와서 계속, 계속 능선이에요?
아, 저는 아까 그 휴양림에서 올라온 그 능선을 만났고요. 아, 이곳에서 이제, 이곳에서 이제 구룡덕봉을 지나 매봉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부터 구룡덕봉까지는 이제 뭐 널널합니다. 좀만 가면 이제 널따란 이제 신장도 같은 임도길이 나오고요. 매봉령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내리막이기 때문에 오늘 산행엔 이제 거의 뭐 고생은 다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산인들이 대체적으로다가 그 휴양림에서 주억산을 직등하는 코스를 많이 이용하나 봐요. 거기를 그냥 왕복 운동, 왕복 운행을 하는데, 왜냐면 이쪽 매봉령으로 해서 구룡덕봉으로 올라오면 좀 멀거든요. 그러니까 그 휴양림에서 뭐 캠핑을 하면서 산막에 머물면서 방태산만 그냥 직등으로다가 왕복을 하는 모양인데, 아, 이쪽 구룡덕봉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아직까지 이렇게 마주치는 산인들이 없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액션, 액션캠.
예, 액션캠입니다. 예.
이 군 통신소가 있는 곳에서 구룡 덕봉까지는 영 점 오 킬로미터인데요. 거기 뭐 이정표라든가 정상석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예, 잘 찾아가야 됩니다. 대부분 산님들이 거기를 다 지나치고 맙니다. 지금 안개가 차올라 가지고요. 조망은 완전히 꽝입니다. 정말 아쉽네요. 오늘 방태산에서 설악산 쪽 조망을 갖다가 한번 보려고 마음 먹었는데 오늘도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보면 되겠죠 뭐. 여기서부터 매봉령까지는 길이 이렇게 좋습니다. 마치 그 지프차도 넉넉하게 다닐 수 있도록 잘 닦여진 길같이 아주 길이 잘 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매봉령으로 가다가요, 이 앞에 있는 봉우리가 구룡덕봉인데 구룡덕봉으로 올라갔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랭글이 조금 전에 울렸거든요. 아마 요 위로 올라가면 이 길이 구룡덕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근데 뭐 올라가 봐도 뭐 지금 뭐 가스가 워낙 많이 차가지고 오리무중이기 때문에 큰 기대는 가지고 올라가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한번 올라가 봐야죠. 구룡덕봉 올라가는 길은 좀 아주 지금 뭐 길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다가 좋지 않습니다. 아유, 자, 여기 삼각점이 있는 걸 봐서 여기가 구룡 덕봉 같아요. 조망도 안 터지고 칡넝쿨에다가 숲이 우거져 가지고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튼 여기가 구룡 독봉임에 틀림없습니다. 대부분의 손님들이 그냥 여기 지나치는데 뭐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보니까 구룡 덕봉을 다녀왔고요. 아, 저는 이제 매봉령을 향해서 지금 아주 잘 닦인 길을 따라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뭐 매봉령에서 적가리골로 해서 휴양림까지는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이기 때문에 적가리골로 내려가다가 아, 물이 많은 곳에서 좀 몸 좀 닦고 간식도 먹고, 아, 그리고 천천히 풍광을 즐긴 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풍광이 좋고 멋진 경치를 감상할 줄 알았는데, 많은 기대를 걸고 왔는데, 아, 제 기대가 어긋났습니다. 좀 굉장히 많이 서운하네요. 오늘 매봉령까지는 영 점 팔 킬로미터 얼마 남지 않았죠? 예, 안부가 보이는 거 보니까 매봉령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천이백사십구 미터의 매봉령이고요. 주억봉, 구룡덕봉 방향은 제가 이제 그 방향에서 왔고, 저는 이제 방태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하산합니다. 아, 이쪽으로 다 하산하게 되면 이제, 아, 소위 말해서 적가리골로 내려가는데요. 강원도에는 오지가 있잖아요. 삼둔 오가리라고 하죠. 삼둔. 삼둔은 이제 주로 이제 홍천에, 삼, 홍천에 삼둔이 있다고 하는데, 삼둔 이제 살둔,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그 다음에 달둔, 월둔, 이것을 우리가 삼둔이라고 하는데,
그 시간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점 구 킬로미터 평균 속도
둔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그 산기슭에 펑퍼짐한 땅을 우리가 둔이라고 해요.
킬로미터입니다.
그만큼 이제 산이 많고 비탈이 많은 강원도라, 강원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오가리는 이제 인제군에 있는, 아, 그 계곡가를 갖다가 낀 땅, 계곡가에서 살만한 땅, 이것을 우리가 가리라고 하는데, 아, 우리 내가 제가 내려가는 곳이 이제 적가리, 그 다음에 이제 아침가리라고 있죠. 아침가리, 조경동 계곡, 그 다음에 뭐 연가리, 그 다음에 결가리, 뭐 명지가리, 이렇게 오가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저는 이제 아침가리하고 적가리는 가봤는데 나머지 가리는, 예, 못 가봤어요. 가리는 이제 우리가 고스톱 칠 때 돈을 갖다가 안 물면 이제 가리한다고 그러죠. <laughs> 아, 지금 능선을 사이에 두고 양쪽에서 지금 계곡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계곡가에 거의 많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지금 하산 시간이 아직도 뭐 세 시간가량 여유가 있기 때문에 계곡에서 좀 물가에서 물에도 들어가 보고 좀 여유있게 쉬다가 가야겠어요. 아, 지금 이제 햇빛이 들어오고 날이 개는데 지금 아마 부령덕봉이나 주법봉에서는 지금 조망을 좀 할 수 있겠는데요. 좀 아쉽네요.
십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세 시간 오십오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삼 점 사 킬로미터, 평균 속도 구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매봉령에서 영 점 팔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방태산 자연휴양림까지는 이 점 육 킬로미터인데요. 이 말이 이제 이 점 육 킬로미터인데 길도 이제 아주 양호해지고 계곡가에 이제 풍광도 펼쳐지고 뭐 언제 내려갔냐 싶을 정도로다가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빨리 계곡가가 나와가지고 탁족도 하고 흐른 땀을 갖다 좀 씻고 갔으면 좋겠네요. 빨리.
야, 물소리 정말 시원하게 들리죠? 역시 방태산입니다. 야, 좋다. 물소리만 들어도 행복합니다. 세상마다 다 있고 여기 들어와가지고 물소리만 듣고 며칠 보내다가도 힐링이 되겠어요. 저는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멍 때리다 가겠습니다. 야, 그 폭포수가 쏟아지는 곳에서 알탕을 약간 쳤는데요. 일 분도 못 있어요. 물이 어떻게 차가운지. 야, 아주 얼얼합니다. 온몸이 땀이 쏙 들어갔습니다. 야, 대박입니다. 아주. 저는 이제 자연 휴양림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고요. 다음에 또 올 곳을 생각해가지고 야영 데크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그 주변을 한번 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만 주차할 수 있는 제이 주차장에 다 내려왔습니다. 아, 오전에는 차가 만차 있었는데 지금 이제 차가 많이 빠져나갔네요. 예.
아, 지금 아직 텐트가 오늘 오전에 비해서 많이 들어왔네요. 한번 둘러보고 가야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야영장입니다. 야, 저기 작년에 제가 텐트 쳤던 장소가 바로 저기 빨간 텐트하고 베지색 텐트 있는 곳입니다. 왼쪽에는 계곡가가 있어가지고 밤새도록 빗소리하고 물소리를 듣고 잤는데, 아, 여전하네요. 예, 제가 바로 작년에 이 텐트 앞에서 제가 야영을 했습니다. 자, 이런 데 와서 며칠 동안 있으면 진짜 힐링이 되겠습니다. 타프가 참 좋네요. 대형 타프. 아마 대한민국에 이렇게 방태산 같이 큰 계곡은 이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저도 유명한 계곡은 많이 다 다녀봤는데 이 방태산 계곡은 진짜 크고 넓고 수량도 풍부하고 자연휴양림 산막인데 아마 여름철에는 예약을 하기가 별딱일 거예요, 여기가. 네. 대형 주차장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버스가 보이는 거 보니까 다 왔네요. 네, 저는 저기 하산 시간을 한 시간 반 정도를 좀 앞당겨서 내려온 것 같습니다.